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학평 잘 치셨나요? 오늘은 제가 오늘 친 학평 수학 가형 삼십 번을 답지보다 훨씬 쉽게 푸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문제부터 보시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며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모든 사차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에프 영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을 구하시오. 가, 에프 일은 영, 에프 일은 영. 나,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의 모든 실근은 십 이하의 자연수이다. 다, 함수 지엑스는 이의 x 빼기 일 승분의 삼 엑스 더하기 k에 대하여 함수 절대값 에프지엑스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도록 하는 자연수 k의 개수는 사이다. 자, 먼저 해설 길이부터 보겠습니다. 너무 길죠? 그래서 제가 훨씬 간단하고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에프엑스하고 지엑스 모두 미분 가능하니까 에프지엑스도 미분 가능하겠죠. 따라서 에프지엑스는 에프지엑스의 부호가 바뀌는 부분만 고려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지엑스의 그래프부터 그려봅시다. 지엑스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조건 가에서 에프 일은 일도 영이고 에프 일도 영이라 했죠. 그렇기 때문에 함수 에프엑스는 x는 일에서 접합니다. 또한 에프지엑스의 부호가 바뀌는 부분은, 부분이 있으려면 당연히 에프엑스도 부호가 바뀌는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식을 세워주면 이렇게 세워줄 수 있습니다. 자, 에프엑스의 부호가 바뀌는 것은 아래 두 가지 경우입니다. 이 경우, 이런 경우도 될 수 있겠고 이런 경우도 될 수 있겠습니다. 이거 말고는 없죠? 알파, 베타가 다 자연수가 돼야 되니까 일보다 크잖아요. 자, 먼저 첫 번째 경우부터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 그래프입니다. 아까 그린 지엑스에서 y는 지엑스 그래프에서 지엑스가 알파보다 큰 부분이 있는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무슨 소리냐면 여기서 이렇게 알파를 넘는 부분이 존재하면 어떻게 되냐는 겁니다. 자, x가 변화, 변하는 것에 따라서 지엑스가 어떻게 변할지 고려해주면서 에프지엑스를 그려주면 그림과 같이 됩니다. 자, 지엑스가 알파보다 큰 부분이 존재하면 y는 에프지엑스는 영보다 작은 부분이 존재하죠.
이건 뭘 뜻할까요? 자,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에프지엑스가 미분 가능한지 아닌지가 아니고 절대값 에프지엑스가 미분 가능한지 아닌지죠. 그러면 여기에 절대값을 씌워보겠습니다. 그러면 영보다 작은 부분을 접어 올려야 되겠죠? 접어 올렸습니다. 자, 이제 뭐가 문제인지 보이시나요? 뾰족점이 생겼죠. 그러면 y는 절대값 에프지엑스가 미분 불가능하죠. 따라서 gx가 알파보다 큰 부분이 있으면 미분 불가능하기 때문에 gx는 알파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따라서 k 더하기 삼은 알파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k가 네 개의 자연수죠. 문제, 문제 조건 보시면 아실 겁니다. 그래서 k는 일, 이, 삼, 사가 되고 k가 일, 이, 삼, 사만 되려면 자연수 알파는 칠이 되고 또 아까 조건에서 베타가 알파보다 크니까 베타는 팔, 구, 십이 될 수 있겠죠. 따라서 순서쌍을 구해주면 알파, 베타는 칠, 팔, 칠, 구, 칠, 십이 됩니다. 두 번째 경우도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우도 똑같습니다. 첫 번째 경우와 마찬가지로 gx가 베타보다 큰 부분이 있으면 미분 불가능한 점이 생기므로 gx는 베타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렇게 식을 세워주면 k가 네 개 되도록 하는 베타 값은 칠이 됩니다. 따라서 순서쌍 알파, 베타는 일, 칠입니다. 자, 가능한 순서쌍이 모두 나왔습니다. 아까 세운 이 에프엑스식에서 x에 영을 대입하면 에프 영은 알파 베타죠. 따라서 에프 영의 최대값은 칠십, 최소값은 칠이 됩니다. 그러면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은 칠십 더하기 칠은 칠십칠이 되겠죠? 자, 어때요? 해설보다 훨씬 쉽고 간단하죠? 지금까지 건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